Here I am where the movie started, facing at a photo they've taken. Space tree flying through the skies and battles happen everywhere.
안녕하세요, 봉쓰TV입니다. 오늘은 저의 간단한 야식 레시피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진짜 간단한 레시피로 소개해드릴 테니까 천천히 봐주세요. 일단은 마트에서 사온 감자튀김, 그리고 치즈, 체다치즈 3장, 그리고 크림소스입니다. 이걸로 진짜 간단하게 집에서 먹을 수 있는 야식으로 맥주 안주, 와인 안주로 먹을 수 있는 레시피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아웃백에서 먹을 수 있는 오지치즈 후라이랑 비슷한 레시피를 만들려고 하는데요. 간단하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에어프라이기로 할 건데 에어프라이기가 집에 없는 분들은 전자레인지도 가능하고 그리고 오븐도 가능합니다. 일단 에어프라이기로 이거는 200도 기준 8분에서 10분인데 5분씩 나눠서 두 번 데워줄 거예요. 일단 감자튀김을 먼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프라이기 종이 호일 준비해 주시고 저는 한 2인분 먹을 수 있게 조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은 각자 맞춰서 먹을 수 있는 양으로 준비해 주세요. 이게 구워지면은 양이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이 정도 해서 에어프라이기에 200도 5분만 돌려보겠습니다. 6분 데워볼게요. 6분이 끝났습니다. 자, 5분 정도 더 데워주기 위해서 꺼내볼게요. 크림 소스를 위에 좀 뿌려주고 집에 베이컨이 있으면 베이컨으로 볶아서 같이 해줘도 좋습니다. 그리고 혹시 감자튀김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감자 과자, 오감자 과자로 만드셔도 비슷한 맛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 정도만 넣어주고 치즈는 많으면 많을수록 담백하고 맛이 있으니까 3개 넣어주고, 오지치즈 후라이는 이 노란 체다 치즈가 들어가면은 색도 이쁘고 맛있는데 이게 집에 없다 싶으면 피자 치즈, 모짜렐라 치즈로 대체하셔도 되고 둘 다 넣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근데 지금은 집에서 가지고 있는 재료로 만드는 야식 레시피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다시 200도에서 5분 정도 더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완성! 짜자잔! 그럼 소스를 뿌려보겠습니다. 이게 느끼하니까 매운 소스를 뿌려줄게요. 마법의 소스. 짜자잔. 저의 10분 간단한 야식 레시피가 끝났습니다. 맥주랑 한번 먹어볼게요. 어머. 여러분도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레시피로 맛있게 주말 마무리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